작게 좀 낸 노래입니다. 어, 저의 어, 옛 여자친구가 이제 빵집에서 일을 했었는데, 네, 그 친구랑 이제 교제를 할 때 거의 뭐 한 십 년이 넘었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오래됐는데 그 노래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빵집 들려드릴게요. 네, 이 노래는 박수 치면서 들으시면 너무 좋습니다. 나 요즘 이상해졌어. 나 밤에 잠도 못 자고 계속 심장은 뛰고 나 정말 미친 것 같아. 나 요즘 이상해졌어. 잘하던 일도 못하고 계속 정신이 없어. 나 정말 미친 것 같아. 저기 저 빵집에 일하는 그녀 얼굴에 밀가루 빵가루 너무 귀엽잖아. 일 끝나고 커피 한잔 할래요? 그대가 만든 빵이나 아메리카노 한잔 하고 싶어요. 제가 또 빵을 무척 좋아해요. 우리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져도 좋을까요? 나 요즘 이상해졌어. 잘하던 일도 못하고 계속 정신이 없어. 나 정말 미칠 것 같아. 나 요즘 이상해졌어. 잘하던 말도 못하고 계속 나 어리버리. 정말 나 미친 것 같아. 저기 저 빵집에 일하는 그녀 얼굴에 밀가루 빵가루 너무 귀엽잖아. 어, 일 끝나고 커피 한잔 할래요? 그대가 만든 빵에다 그대 미소 한잔 하고 싶어요. 제가 또 빵을 무척 좋아해요. 우리 조금씩 조금씩 빵 한번 뜯을까요? 끝나고 커피 한잔 할래요? 우, 우. 제가 또 빵을 무척 좋아해요. 내가 조금씩 조금씩 그댈 사랑해도 좋을까요?
감사합니다. 네, 어때요? 괜찮죠? 네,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네, 빵집이라는 노래 들려드렸고요. 잠시만요.